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저 제5판 형법총론 제1회독 238페이지 로마자 6번 고의의 특수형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1번에 택일적 고의가 문제되는 사례. 양가로 1번의 개념. 택일적 고의란 행위자가 하나의 행위를 하면서 두 개 이상의 대상 가운데 어느 것에 대해서도 결과가 발생하여도 좋다고 생각하면서 행위하는 경우를 말한다. 이것도 밑줄을 치겠습니다. 택일적인 것 각각에 대해 동일한 인식 및 의욕의 정도가 있는 경우가 있고, 각 대상에 대해 서로 다른 정도의 인식 및 의욕이 문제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느 경우든 각 대상에 대해 각각 행위자의 고의가 인정되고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없다. 양가로 2번의 사례 유형. 방가로 1번에 하나의 행위 객체에 대한 택일적 고의. 행위자가 총의 명중률을 시험하려고 숲 가장자리에 있는 입간판의 인물을 겨냥하면서 그것이 입간판의 사람인지 사람인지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것이 사격이든 사람이든 상관할 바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총을 쏜 경우이다. 손괴죄의 고의와 살인의 고의. 이 경우 실제 행위 대상은 두 개가 아니라 입간판 사진이든지 실제 사람이든지 둘 중 하나뿐인 경우이고, 어느 것이든 발생한 결과에 대해 고의가 인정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다. 239페이지에 방가로 2번에 두 가지 행위객체에 대한 택일적 고의. 범인이 그를 추격하는 경찰관과 그 뒤를 따르는 경찰관을 향하여 총을 발사하면서 둘 중 어느 하나만 맞으면 즉각적인 추격을 제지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어느 것이 맞든 상관없다고 생각한 경우이다. 이 경우는 실제로 두 개의 서로 다른 행위객체가 택일적으로 문제되고 있다. 따라서 행위자의 택일적 고의, 손괴의 고의냐 살인의 고의냐는 이 두 가지 행위객체 모두를 대상으로 하고 있다.
방금 3번에 셋 이상의 행위 객체에 대한 택일적 고의. 행위자가 수십 명이 모여있는 곳을 향하여 총을 발사하면서 누구라도 맞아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경우이다. 이 경우에 행위자의 고의는 집단 중에 모두에게 택일적으로 인정된다. 개괄적 고의와 택일적 고의의 구별과 개념 사용의 문제점. 종래 행위자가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고의를 가지고 있는 경우를 개괄적 고의라고 불러왔다. 개괄적 고의에 관한 일정한 개념 이해에 따르면 개괄적 고의는 다자택일이고 택일적 고의는 양자택일이라고 하게 된다. 그러나 앞에서 언급했듯이 우리나라에서 개괄적 고의는 행위자의 최초의 고의를 가지고 제1행위를 하였을 때에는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다가 고의가 없는 제2행위에 의해 비로소 결과가 발생한 경우 제1행위 시의 고의가 제2행위 시에도 미치는 전체 고의를 가리키는 개념으로 이해하는 한 대상을 특정하지 않고 누가 맞아도 좋다고 생각한 경우는 택일적 고의의 한 유형으로 분류하는 것이 타당하다. 택일을 말할 때에는 그 대상이 둘 이상이면 족하고 그 이상이 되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개괄적 고의라는 개념은 특정한 사례 유형, 결과 발생이 뒤로 미뤄진 사례에서 행위자에게 하나의 고의를 인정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와 관련하여 제한적으로만 사용해야 한다. 물론 개괄적 고의라는 개념을 사용한다는 것은 개괄적 고의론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별개의 문제이다. 뿐만 아니라 택일적 고의와 이른바 개괄적 고의를 고의의 종류로 설명하는 방식도 문제가 있다. 형법상 택일적 고의와 이른바 개괄적 고의란 고의를 상위 개념으로 하는 이해의 하위 개념이 아니라 행위자의 행위를 고의를 인정할 수 있는지가 문제되는 특수한 사례 내지 현상 형태를 그 자체를 가리키는 용어이기 때문이다. 양각 3번의 해결 방안. 택일적 고의가 문제될 경우에 각 대상에 대해 행위자의 고의가 인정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의문이 없다. 그러나 앞에 2, 3의 경우 어느 한 대상에 대해서만 결과가 발생하였거나 각 대상에 대해 모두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다면 결과가 발생하지 않을 대상에 대해 행위자의 고의를 어떻게 취급할 것인지가 문제된다. 다음과 같은 해결 방안이 제시되고 있다. 240페이지입니다.
제1설 원칙적으로 결과가 발생한 범죄만 처벌하되 예외적으로 미수에 그친 다른 범죄가 기수로 된 범죄에 비해 불법행위의 본질적으로 중한 경우에는 기수범과 미수범의 상상적 경합을 인정하려는 견해이다. 이 견해는 또 두 가지 가능성이 모두 미수에 그친 경우에는 중한 죄의 미수로만 처벌할 것을 제안하고 있다. 제2설 어떤 대상에 대해서도 행위자의 고의가 인정되는 한 결과가 발생한 범죄의 기수와 결과가 발생하지 아니한 범죄의 미수의 상상적 경합이 인정되어야 한다는 견해가 있다. 결론 보겠습니다. 제1설은 모든 범죄가 미수에 그쳤을 때에는 중한 죄의 미수로만 처벌한다는 점에 문제가 있다. 왜냐하면 위에서 든 예에서 행위자의 고의가 경찰관과 경찰관에 대해 동일하게 법익 침해의 위태화가 나타나는데 왜 경찰관에 대한 고의만을 인정하는지에 관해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제1설은 택일적인 고의의 대상이 되는 객체들의 동가치한 경우에는 어느 범죄 미수로 처벌할 것인지도 문제가 된다. 생각컨대 택일적 고의에서 말하는 택일적 관계에 있는 다른 고의는 가능한 모든 경우를 기소하려는 의사가 아니라 중요하지 않은 추가적 의사에 불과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이러한 전제에서 보면 이설과 같이 실현되지 않은 범죄를 항상 미수로 처벌하는 태도도 역시 문제가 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행위자에게 포착된 모든 대상에 대해 적어도 미수로 처벌할 수는 있지만 어느 것 중에 하나가 기수가 되면 미수로 처벌하는 대신에 기수로 처벌하고 어느 것에도 결과가 발생하지 않는 것에 한하여 모두 미수, 상상적 경합으로 처벌하는 것이 바람직한 태도로 보인다. 네, 이게 결론입니다. 이번에 고의의 존재 시점. 고의는 행위 시점, 즉 실행의 착수부터 실행행위의 종료 시점까지 존재하여야 한다. 이를 고의와 행위의 동시존재 원칙이라고 한다. 예컨대 갑이 A를 살해하려고 굳게 결심하고 있을 뿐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있던 중에 어느 날 A를 살해하기 위해 준비해둔 총기를 손질하다가 실수로 격발하여 그로 인해 A가 사망하였다면 갑은 행위 시의 고의가 없이 단순히 사전 고의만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으므로 갑의 행위는 고의에 의한 살인죄가 될 수 없고 과실치사죄가 될 수 있을 뿐이다. 총기를 손질하다가 실수로 격발되어 A가 사망하자 갑이 비로소 A의 사망의 결과를 내심의 의사로 받아들였다 하더라도 사후고의에 불과하기 때문에 고의에 의한 살인죄로 둘 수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